선생님, 네, 이번 시간 2023년 계묘년 하반기 범띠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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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띠 운세. 계묘년 뭐 모두들 다들 힘들어요. 우리 꼭 우리 범띠생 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지금 많이들 힘들어하고 코로나보다 더 힘들다 그러잖아요. 그래도 우리 범띠생 분들은 좀 강인함이 있어요. 좀 마음이 여려서 어떻게 보면은 무서움도 많이 타고 보기보다는 그래서 이 내 목표를 세워서 달려가시는 분들이 많으니 그런 분들이 또 좋은 일이 생겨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계묘년 23년 하반기 운세 말씀해 드릴게요. 또 26세 우리 하반기 들어서서 우리 26세 나는 무인생 분들은 올해 취업이 안 됐던 분들은 새로운 취업의 기운도 좋아지고 또 아니면은 지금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이 있어요. 그래서 직장의 이동이 들어오고 취업과 이동은 좋지만 시험을 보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올해는 별로예요. 그래서 내년 기회를 조금 더 길게 잡으셔가지고 올보다는 내년의 기운은 좀 합격운이나 모든 거를 생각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. 그래서 26세에 우리 무인생 나는 분들은 10월 달에 좀 사고수가 있어요. 사고수나 좋지 못하는 좀 망신수가 부딪히고 싸우거나 이런 게 있으니까 10월 달에는 인간들하고 사람들 간에 이렇게 시비 구설, 다툼 이런 것만 좀 조심해서 가시면 좋겠고, 취업하시는 분들은 좋아져요. 취업도 되시고 직장 계시는 분들 이동이 되는 거고, 단 공부하고 시험 보시는 분들은 올해는 하반기 조금 약하네요. 그래서 내년에 상반기 기운을 바라보시거나 하반기로 보시면 더 정확하게 좋은 소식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38세 병인생 분들은 결혼에 시켜면은 결혼하신 분들은 저 가운데 좀 부부간에 금이 가고 서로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금이 가고 불편하고 다툼이 좀 잦아지거든요. 잘 마무리하셔서 손길 잡고 잘 가도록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새로 이렇게 38세 나시는 우리 병인생 분들, 혼자 계신 분들은 올해 내년 좋은 인연이 들어서서 올 가을에 결혼의 기운도 있고 좋은 인연법이 또 새로운 연법도 잡고 좋아요. 그래서 결혼의 기운이 굉장히 좋다. 하지만 이제 친구간이나 좀 오랜 지기, 오래된 벗님이나 아니면 어떤 친구 믿을 만한 사람은 조금은 금이 가거나 손절이 당하거나 아니면은 뒤돌아서는 기운이 있다. 그래서 친구간이나 친한 사람에는 약간의 이별하는 기운. 그러니까는 이제 등 돌리고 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새로운 친구도 생기고 하니까 거기에 너무 연연해서 매이시면은 오히려 새로 다가오는 복은 놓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이 병인생 분들은 친구 간에 오고 가는 거에 대해서 굳이 큰 걱정을 안 하시고 뭐 가는 사람 잡지 않고 오는 사람 막지 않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재물의 운기가 하반기에는 재물운이 있어요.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돈이 생긴다. 어디서 고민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했던 돈, 이상하게 횡재의 기운같이 좋은 운이 들어와서 하반기에는 재물로서는 조금 속이 뻥 뚫리는 일이 생긴다. 이제 그렇게 나와요. 그래서 답답한 일이 좀 풀리고 재물로서 좀 풀어지는 형국이다. 그래요. 그리고 우리 50세 난 우리 갑인생 분들은 그냥 답답해. 동서남북에 답답해요. 그냥 아주 나쁜 거가 뭐 딱 뭐가 나쁘진 않아. 근데 그냥 딱 펼쳐보면은 그냥 갑갑해. 뭐든지 결정이 안 되고 그냥 진행 중. 아직 현재 진행 중인데 뭐 마무리가 되고 결정이 빨리 나야 되는 일들이 많은데 그런 게 안 돼 있어요. 안 되고 자꾸 날짜가 지연되고 미뤄지고 멀어지고 이러니까 갑갑하다. 답답함이 어디 가서 말할 데도 없고 혼자서 고민이 많을 것이다. 지금 그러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갑인생이 나는 분들은 하반기에는 관재, 뭐 파출소나 이런 관재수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사람하고 이게 금전의 기운도 재물도 조금 맡기거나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손재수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올 하반기에는 남한테 맡기거나 뭘 이렇게 의뢰를 하거나 하는 거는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조금 실망감을 좀 금할 수 없다 이런 기운이 생긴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자손의 바람에 영향도 있지만은 그래도 자손으로 조금 기쁜 일이 생긴다. 그래서 다른 데서 좀 힘들고 답답한 거는 자손들로 인해서 자손들의 좋은 일이 생겨서 그런 기쁨을 조금 많이 맞이할 수 있다 그래, 하반기로는. 그래서 집안으로 자손으로는 좋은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그 기쁨과 희망을 갖고 살아간다. 그러니 야, 그렇다고 나쁘진 않아요. 이 기운을 잘 주의를 하고 내가 조심하고 넘어가시면 11월 달 양력이에요. 양력 11월 달부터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새로 풀리는 기운, 나라의 법이 뭔가가 새롭게 바뀌든지 뭐 법이 뭐 아주 뭐 한꺼번에 바뀌는 건 아니겠죠. 근데 우리나라의 경제적인 기운이 뭔가 바뀐다 그래요. 그러니까 거기에 더불어서 사업하시거나 또 이런 분들은 우리 11월 달, 양력 11월 달부터는 희망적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11월부터는 답답한 기운이 하나하나 풀려져 나가는 형국이다. 그래서 이분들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근데 주식이나 이렇게 한 방에 뭐가 된다 이런 거는 생각지 마세요. 절대로 좋은 일이 없어요. 주식에 있던 분들은 손해를 많이 보셔야 돼요.
그러니 그런 사행성의 기운은 좀 접어두시고 이 11월의 기운을 바라보면서 잘 준비를 해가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62세 임인생분은 좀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? 답답했던 매매 조금 5월에 좀 놔두고 묵혀두고 안 됐던 게 조금은 손에 실속은 많이 챙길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매매가 되면은 한결 시원할 거예요. 알터니가 빠진 듯이 시원할 일이 생기니까 매매는 성취가 될 것이다. 이제 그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 62세 임인생 분들은 좀 외로움이 많아. 외로움이 많으니까 사람 좋아서 내가 내만 같이 좋은 게 좋은 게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항상 인덕이 없어요. 그래서 뒤통수 맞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내 외로움을 갖고 살아가는 팔자라고 하지만 굳이 팔자대로 외롭게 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두루두루 반만 보여주고 다 보여주지 말고 반만 보여주고 좋은 선을 잘 이렇게 다 선을 정해서 만나시면 두루두루 외롭지 않고 갈 데는 없어도 나를 찾는 일은 많아진다. 그래서 바빠질 거예요. 그래서 건강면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사고수가 조금 보이거든요. 양력 12월 달에 차 사고수나 뭐 자전거나 어디 부딪히거나 이러는 게 큰 도로변이 아닌 골목길이에요. 오르막길, 내리막길, 골목길. 그러니까 12월 달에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뭐 매매나 이런 두루두루 부분적으로 다 되고 뭐 부모 동기간보다는 내 식구, 아이가 내 자녀, 자손이나 와이프, 부부의 기운이 더 좋으니까 가족의 기운으로 더불어서 올 한 해 넘어가시고 바쁘게 성장해 가실 거예요. 내년에는 새로운 사업도 들어오고 새로운 기운이 돌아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74세 우리 경인생 분들은 뭐라 그럴까, 이 낙함을 뭐 떨어져서 다치거나 올해는 집안으로 좀 우환이 좀 있어요. 몸 좀 눕거나 좋지 못한 소식이나 이런 슬픔을 조금 많이 맞이하는 하반기가 됐어요. 그래서 우환이 있고 고민이 있지만은 그래도 살아있는 분들, 내가 운영해 나가고 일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더불어서 남은 식구나 다른 사람들, 내 식구들을 위해서 충분히 좋은 기운이 찾아오고 있으니까 더 뭐 이상 나쁘진 않아요. 더 이상 나쁘지 않다는 거는 이제 많이 힘들었거든요. 이제는 차고 공이 떨어지니까 이제 차고 올라오는 해운년이에요. 그러니까 하반기에 들어오는 거 조금 더 기다리시고 조금 더 내가 시간을 좀 두시고 조바심 내지 말고 하시면은 크게 손해 볼 거 없고 크게 나쁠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뭐냐면은 거리 노중에 낙마, 낙하물, 낙상 이렇게 부셔지고 깨지고 다쳐서 피보고 이렇게 하는 거 건강, 병이 오는 게 아니고 건강은 안 좋아요. 그러니까 부딪히거나 거리 노중에 좀 조심조심 살펴서 다니셔야 되고, 또 이렇게 외국으로 왕래하시는 분, 그런 일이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분들은. 근데 일적인 부분은 바빠지고 좋으시는데 건강이나 날짜는 어디 가실 적에는 이왕이면은 좋은 날 조금 그런 거를 한번 물어보시고 여행을 가든 일적으로 가신다 하더라도 비행기를 타고 배를 타고 다니는 거니까 좋은 날로 좀 가려서 하반기에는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네, 상가집은 조심하시고요. 그래서 우리 범띠생 분들은 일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좋아지고 풀려서 가는데 아직 결정이 안 되고 답답함이 조금 멈춰 있는 거거든요. 근데 하반기 들어와서 9월, 양력 9월서부터는 그래도 숨통이 좀 트이고 더 좋아지시는 분들은 11월부터 좋은 결말이 결정이 딱 생기면서 내년에는 바삐바삐 움직일 일이 생긴다 그러시니 여러분 조금 더 남은 몇 월 달이라도 하반기에 화이팅 하시고 우리 모두 힘냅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